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덕을 세움입니다. 오늘로 우리는 빌립보서를 마무리하는데요. 빌립보서 4장은 이전과 같이 중요한 메시지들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한 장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주제를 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한 가지만 체크하면 어떨까 합니다. 우선 4장 초두에서는 아주 헌신적인 빌립보 교회였지만 공동체 내에 있던 갈등에 대해 그러지 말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부탁을 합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우리 동역자들끼리 그러지 말라고 부탁을 하면서 4절과 5절 같이 공개적으로 선언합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기뻐하라. 너희의 관용, 그러니까 너희의 너그러움을 타인에게 드러나게 하라. 왜냐하면 이는 주께서 가까우시기 때문이다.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슬며시 숨어버릴 기회를 가질 때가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맞닥뜨리고 삶의 방향을 만들어 가야 하는데 성경의 단어들이 추상적이거나 우회해서 돌려 말해질 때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나 자신을 숨겨버리는 것이죠. 오늘 여기 단어가 그렇습니다. 너희의 관용입니다. 관용이 뭘까요? 네, 현대인의 성경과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너그러움, 너그러운 마음이라고 정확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자된 우리들이 놓치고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기뻐합니다. 또 즐거워하고 이게 좋은 거 맞다고 생각하면서 나 자신, 그러니까 안으로 안으로는 평안을 유지하고 행복하다고 말하고 스스로 잘 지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관용, 너그러움, 타인에 대한 것이죠. 타인을 향한, 그러니까 공동체일 수도 있고 세상과 이웃을 향해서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너그러움이 오늘 신자된 우리에게 얼마나 있는 걸까요? 아무래도 각박한 세상에 어렵고 힘든 개인의 삶 때문이라고 우리는 핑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시지 않습니다. 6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구절은요, 우리가 기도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주는 구절로 이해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이유, 구할 것은 하나님께 믿고 맡겨야 할 이유를 뭐라고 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너의 너그러움이 주변으로, 이웃으로 묻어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믿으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가까워 오시기 때문입니다. 일희일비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오늘 당장 그거, 이거 아니면 안 돼, 아니면 이건 요건 내 거야 라고 말하는 이 각박함이 신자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너그러움입니다. 이 너그러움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이 너그러움은 이 세상이 목표가 아니라, 오늘이 목표가 아니라 주께서 오시는 그날이 목표라는 말입니다. 이어지는 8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끝으로 부탁하는 말이니까 이게 결론이지 않을까요? 이런 모양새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입니다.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슨 덕, 무슨 기림. 네, 삶을 누림과 동시에 신자의 성품을 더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떤 환경에 있든 어떤 사안을 대하든 성과 속, 거룩과 세속을 구별하지 않아야 하는 것과 동시에 그 안에 신자로서의 품위, 성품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건데요. TV가 있잖아요. 옛날에는 TV 보는 것을 아주 세속적인 일로 생각했습니다. 가요를 부르는 것도 그렇고요. 사실 그런 항목들이 우리에게 되게 많잖아요. 교회를 다니면. 근데 다들 몰라야죠. 예. 하지만 오늘 빌립보서 말씀을 빌리자면 성과 속은 없다는 말입니다. 주어진 미디어, 주어진 음악, 그런 것들이 주는 기쁨과 위로가 있다는 말인데요. 그렇다고 마구잡이로 하라는 말은 또 아닙니다. 여기서도 선이 있는데요. 신자의 덕목, 품성, 덕을 세우는 일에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더 어렵게 느끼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덕을 해치는 행위로 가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런 거예요. 저는 드라마를 많이 보는데요. 드라마를 보는 목사와 드라마를 안 보는 목사 둘 중 어느 사람이 나을까요?
네, 우열을 가릴 수 없습니다. 안 보는 사람 낫나요? <laughs> 네. 하지만 전통적인 관점에서 생각한다면 TV 안 보는 목사가 더 경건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겠죠? 네, 선입견입니다. 드라마를 많이 본다고 하지만 얼마나 많이 보는지 가늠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어떤 한 가지 사안으로 판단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그럼 무조건 TV 보는 것이 죄가 아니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만약에 TV 보느라 큐티 안 하고, TV 보느라 기도 안 하고, TV 보느라 가족과 이웃들을 돌보지 않고, TV 보느라 교회 가지 못하고 그래도 된다는 말일까요? 아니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직무유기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그 어떤 것을 바꿀 수 없고 바꿔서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TV뿐일까요? TV에다가 여러 가지를 대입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요. 돈이 될 수도 있고 성공이 될 수도 있고요. 내 감정이나 내 편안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물건, 시그니처, 한정판 이런 게 될 수도 있고요. 내 취미생활 이런 게 될 수도 있고요. 좀 더 선을 넘어 쾌락이나 향락으로 넘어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네, 무엇을 하시던 죄라고 명명할 수는 없지만 내가 신자라면 명확한 선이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무너뜨리는 곳까지 가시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게 덕을 세움입니다. 부탁드리기는 내가 하는 말, 행동, 생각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의를 무너뜨리는 선까지 넘어가지 않도록 정신줄을 놓지 마셔야 합니다. 실수했다, 깜빡했다, 나는 몰랐다, 괜찮을 줄 알았다. 네, 그건 핑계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분명 우리에게 덕을 세우라고 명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9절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주님의 길을 걷는 제자의 길을 기쁘게 차근히 걸어가시죠. 공동체와 함께 이 길을 잘 걸어나가시는 우리 신실한 꿈터 공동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